아, 형준아, 아니, 내가 뭐라 그랬어? 아, 난 믿으랬지.
썰개님 나와!
아, 내가 3대1로 제가 그 스코어까지 저 오늘 그 아지르 스카너 픽까지 제가 또 다 맞추지 않았습니까?
아, 진짜
저 좀, 아니, 느낌 왔어. 어제부터 느낌이 왔어.
그래, 이겼으니까 신통방통 하다 그래.
아, 제가 그거, 어? 아니, 내일 경기도 제 말만 믿으세요.
믿어요?
저 이번 시리즈 진짜 Road to MSI 느낌 나쁘지 않습니다.
내일 경기도 너 말만 믿어요?
어제, 오늘, 그리고 내일까지 제가 좀 한번.
아, 그래요? 그러면 젠지가 2연패 할 걸 알았나요? 1, 2세트?
에? 오늘 또 T1도 또 무지막지하게 또 잘해줬죠. 걱정 누가 걱정했어?
잘했죠?
누가 의심했어?
제가 의심하고 제가 걱정했는데요.
왜 걱정을 의심했어?
의심 안 하게 생겼어! 마지막 본 경기가 농심인데, 의심 안 하게 생겼냐고, 이 사람아.
까지 믿어. 같이 죽어. 해는 그게 맞아.
같이 매장 당해. 그게 맞아.
같이 부산에서 같이 죽어 그냥.
너무 즐겁게 봤다. 내일 경기가 하나 더 있다는 게 난 감사하고.
어? 저도요. 오늘 좀 잠을 늦게 잘 예정.
예.
별자리를 봐야 돼가지고요. 제가 또 별자리 싹 한번 보고 내일 누가 캐리하나, 누가 그 POM 하나, 누가 컨디션이 안 좋나 이런 걸 좀 봐야 돼가지고요.
별자리도 보세요? 꼭 보시고 종이에 적어가지고 사진 꼭 찍어 놓으세요.
아이, 아니요, 아니요. 아이, 그럼요, 그럼. 아이, 100장도 할 수 있어?
끝나면 보내주세요.
어?
끝나면 보내주세요.
아이, 그럼. 아, 뭐 지금이라도? 아, 지금이라도 말해.
아, 지금이라도 말해요.
어? 아, 저는 뭐 별자리가 보니까
아이, 됐어, 됐어. 안 들어, 안 들어, 안 들어, 안 들어, 안 들어, 안 들어, 안 들어. 그냥 기분만 나빠. 기분만 나빠. 안 들어, 안 들어. 사자한테 안.
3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이, 가라이, 꺼져.
그러면 여기까지.
<laughs> 어? 3대? 3대가 멸망? 저도 그럼.
몇 대 몇?
내일까지도 잘하면 3대 0.
어?
3대 0.
3대 0이요? 어?
아, 어디 팀이라고는 말 안 했습니다.
<laughs> 댓글창 닫아?
<laughs> 아니야, 근데 하루 만에 폼 끌어올릴 수 있겠지? 더 끌어올릴 수 있겠지?
<laughs> 아니 3대 0 자신있게 말한 거 치고는 왜 갑자기 그 브레이크가 어?
<laughs> 아이, 젠지랑 한화랑 하는 거 봤잖아. 젠지가 호랑이가 죽을 뻔한 거 봤잖아. 사냥 당하는 거 봤잖아. 봤는데 어떻게 외면해? 어떻게 못 본 척해? 똑똑히 봤다니까요.
아니 근데 대단하네. 근데 그렇게 하고 그걸 다 보고 났는데도 3대 0 다르긴 해.
뭐가요? <laughs> 아니, 어디라고 말 안 했다니까요.
혹시 월즈 챔피언의 그 품격이 진짜 확실히 어제부터 좀 느껴지긴 합니다.
<laughs>
아니 확실히 달라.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정배가 어?
한화죠. 아니, 정배가 한화죠.
왜요?
예?
예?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top에서 터집니다.
어? 어?
별자리가 나에게 속삭이고 있어요. 내일 top에서 뭔가가 일어날 것 같아요.
그건 근데 너 아니어도 다 아는 내용이잖아요. 이 사짜야.
아니 누가 알아, 누가? 아니 데려와봐, 누가? 어?
정글은요? 정글은 어떤데요?
정글이요? 정글은 별자리가 안 알려줬어.
<laughs> 미드는요?
미드도
미드는요? 미드도 안 알려줘요? 그럼 원딜은요?
원딜도.
근데 왜 top만 알려줘요? 그럼 다 아는 내용이란 얘기 아니에요?
아니 누가 알아 대체, 누가? 누가 알아?
지나가는 개도 알아요. 뭐 주사위가 터져요?
아니 무언가가
아니면 한쪽이 쥐어 터져요? 뭐 누가 뭐 어떻게 되는데요?
어쨌든 터진다는 거야. 아니 두고 봐, 내일 뭔가 터진다니까. 형준 씨는 그 어디가 터졌으면 좋겠어요?
나 그냥 너 쥐어 터지고 싶게 하고 싶은데.
그거는 별자리가 알려주지 못했어요.
<laughs> 별찌개, 야 일로 와봐. 별자리 보이게 만들어줄게.
<laughs> 별자리.
야 일로 와봐. <laughs> 예.
내일의 승패도 하늘 천지신명과 별자리만이 알고 계시겠죠. 미리 말했어요.
오늘 도란이 하늘이 도와줬다 그러니까 내일 한 번만 더 도와주세요. 진짜 한화생명 한 번만 잡고 싶습니다. 제발. 저 뭐 이겨본 적이 없어요. 한 번만 이기게 해주세요.
응?
제발요. 내일 부탁한다 얘들아.
그러면 뭐 내일 재밌는 경기
도파민 터지는 경기.
보러 오겠습니다 또.
네, 저도 보러 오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